기억하실 것은 결코 금융기관, 수사기관에서 개인에게 전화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바램의 김희선 변호사입니다. 최근 보이스피싱 범죄의 수법이 날로 다양화되고 있는데요. 최근에 집배원이나 카드사를 사칭하는 다단계 보이스피싱 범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체국 집배원이나 택배기사를 사칭해서 카드를 배송해 주겠다는 문자 메시지나 전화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의도용이 의심된다며 가짜 카드사 직원과 연결하게 되고, 그 가짜 카드사 직원들은 또 범죄에 연루된 것 같다면서 금융감독원, 검찰 등등 다른 가짜 기관과 전화를 연결하게 합니다. 검찰청이나 금융감독원을 사칭하여 피해자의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또 원격조정 앱이나 또 계좌이체를 유도하는 수법으로 범죄를 결국 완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카드사를 사칭한 보이스피싱 조직들은 배송 직원들, 또 카드사 직원들, 또 금감원이나 검찰청 등 기관을 사칭한 조직들이 다양한 단계별로 각자의 역할을 맡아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 보이스피싱 조직들은 어눌했지만 지금들은 법률 용어 등 전문 용어를 섞어가면서 피해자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말투를 사용하게 됩니다. 실제로 그들은 뻔뻔해서 피해자가 의심을 하게 되면 연결해보라고 자신있게 얘기를 합니다. 그럴 때 피해자들이 정말 그들을 끝까지 의심을 해야 되는데 그런 말투에 속아 넘어가게 되면 결국 피해를 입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보이스피싱 조직들이 결국 얻고자 한 것들은 돈입니다. 돈. 돈을 처음부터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원격 조작 앱을 설치하라고 하거나 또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정보를 제공하게 되면 그들에게 피해를 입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맙니다. 기관들은 결코 개인에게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앱을 설치하도록 하진 않습니다. 만약에 의심되는 전화가 오면 결코 그들이 알려준 전화가 아니라 공식적인 전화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그들이 범죄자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명심할 것은 금융기관 또는 수사기관에서 개인정보를 전화로 요구하는 일은 결코 없다는 것입니다. 계좌로 돈을 송금하거나 계좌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경우는 결코 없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수사도 간편하겠지만 실제로 법률 업무에서도 그러한 정보를 마음대로 요구할 수 없는 것이 지금 법적인 조치입니다. 그것만 명심하면 피해가 발생하는 일은 확연히 줄어들 것입니다. 금감원 또는 검찰청을 사칭하게 되면 선량한 일반인들은 정말 떤다고 합니다. 그들이 원하는 대로 개인정보를 슬슬 내놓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들이 주로 이용하는, 사칭하는 것들이 금감원이라든가 검찰청 또는 경찰 수사기관들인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억하실 것은 결코 금융기관, 수사기관에서 개인에게 전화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보이스피싱 범죄가 의심되는 전화나 문자를 받거나 또는 이미 보이스피싱 범죄에 의심되는 전화를 받고 그 개인정보를 제공했다든가 또는 실제 이미 돈을 송금했다든가 법적 조력을 받고자 한다면 저희에게 연락하시면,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모든 법적 수단을 강구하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